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양딩신 구단의 제22회 농심신라면배 11국 함께 보시겠습니다. 9월부터 농심배가 돌아오는데요. 농심배는 신진서 구단이 18연승이라는 대기록을 세우면서 매년 대한민국 팀의 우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바람은 이번 농심배에서는 다른 선수들이 힘을 내주어서 신진서 구단의 부담을 덜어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이 대국은 제22회 농심배 11국으로 당시 모두가 감탄했던 신진서 구단의 30집 사석 작전이 등장한 한판입니다. 신진서 구단과 양딩신 구단의 제22회 농심배 11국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양딩신 구단입니다. 현재 초반 포석은 굉장히 팽팽한 상황에서 양딩신 구단은 묘하게 삭감을 들어옵니다. 딱 이 정도로 두어 가면서 흑이 하반 쪽을 키워간다면 하나 교환을 해두고요. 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5번 쪽을 눌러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눌러 간다면 백도 충분히 들 수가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네, 이 판단은 정확했어요. 인공지능도 이렇게 된다면 계속해서 이 바둑 팽팽한 흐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정말 고정관념을 깨는 한 수였는데요. 네, 만약 이 장면에서 흑번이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일감이 어디신가요? 저의 일감은 입구자로 두거나 아까 보여드렸던 나를자 정도인데 실전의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나와서 끊어가지고 백의 두 점을 제압해 두었습니다. 이 수가 언뜻 보면 굉장히 작은 백의 두 점을 잡은 듯 보이는데 오히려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이었다고 합니다. 네, 이 백의 두 점을 잡음으로써 하반 쪽이 좀 두터워진 느낌이 있죠. 만약에 이 수로 이구자로 뛰어간다면 이런 곳이 좀 신경이 씁니다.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그 다음에 싹 붙여간다면 하반 쪽에서 백이 충분히 타개가 가능하죠. 네, 지금 장면에서 백은 어느 쪽을 끼어가든 받겠다는 수입니다. 받아두고 아래쪽을 뚫어 간다면 백의 빵 때린 모양이 워낙에 좋고요. 아래쪽을 끼우는 것도 역시 막아서 빵 때려가지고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하반 쪽을 깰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러한 뒷맛들이 있어서 신진서 구단은 나와서 끊어가지고 백의 두 점을 제압해 두었고 양딩신 구단은 흐름을 타고 입구자로 두어갔는데 오히려 인공지능은 이수가 떡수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흑이 선수를 잡고 좌변 쪽을 먼저 두어가기 시작하니까 막상 흑의 하변 쪽은 어느 정도 집이 되었고 그에 반해 좌변 쪽은 흑이 먼저 두어가면서 손쉽게 타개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입구자가 느슨한 수였다고 해요. 이 수로는 5번 쪽을 끊어가면서 응수타진을 하고 흑이 받으면은 하나 돌려친 다음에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뛰어가면서 이 중앙 쪽에서 주도권을 가져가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근데 어차피 중앙 쪽을 끊어가는 것은 하나 젖혀두고 또 가볍게 가볍게 중앙 쪽에서 행마가 가능해가지고 백은 이 진행이 훨씬 더 좋았다고 합니다. 네, 실전의 입구자가 당연해 보이는 수인데 신진서 구단이 먼저 자본 쪽을 딱 들어가니까 이바둑 신진서 구단이 초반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수도 정확한 인공지능의 블루스팟이었어요. 인공지능은 이 장면에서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이 어깨 지품도 아니고 정확하게 이 수가 가장 좋은 수라고 합니다. 딱 이곳을 두고 그 다음에 위쪽을 붙여가니까 백 입장에서 흑의 두 점을 끊어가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지금 장면에서 끊어간다면 이곳을 젖히고 돌려치면서 끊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둔다면 흑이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치받았을 때 백의 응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끊고 뻗는 곳은 아래쪽에 두 점이 잡히면서 잡은 쪽이 초토화되고 그렇다면 백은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뻔어가는 수를 노려가야 되는데 백이 하나 젖힐 때 그때 때려간다면 백이 쫄딱 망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두 점 잡자니 두 점을 축으로 제압할 수가 있고 그렇다고 이것을 막자니 하나 끊어두고 그 다음에 빠졌을 때 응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막자니 단수를 치고 돌려친다면 맛보기로 잡혔고요. 이곳을 잇자니 단수를 치고 뚫어갔을 때 역시 자본 쪽에 초토화됩니다. 끊어가더라도 나가고 돌려치면은 백이 쫄딱 망했죠. 네, 이러한 수읽기가 있어서 백은 흑의 두 점을 끊어갈 수가 없었고요. 결국 양딩신 구단은 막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때 날일자를 교환하고 두 칸을 딱 띄어가니까 흑의 자본 쪽에서 모양이 아주 탄력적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자본 쪽 젖혔을 때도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중앙 쪽 슬슬 두어가면 흑의 중앙 쪽의 모양도 점점 좋아지고 그리고 자본 쪽은 아직도 끊어가면은 뒷맛이 나쁘다고 합니다. 돌려쳐도 찔러간다면 흑의 자본 쪽에서 탄력이 어마어마하게 좋죠. 막으면 끊어서 때리면은 그때 돌려치면서 흑이 타개하기가 좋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 계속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양딩신 구단은 하나 띄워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젖혀가면서 반격을 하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이 꼬부려가는 수, 이 수가 또 기가 막히게 좋은 수이죠. 지금 이을 수가 없는 게 이었다간 끊어가면서 자본 쪽이 초토화되고요.
그렇다면 백은 아래쪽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하나 끊어두고 찌르고 치받아 가면서 흑의 선수로 잡은 쪽을 누를 수가 있는 것이죠. 정말 신진서 구단의 수순이 딱딱 떨어지네요. 근데 지금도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어요. 이거 끊었다간 하나 젖히고요. 그 다음에 이곳을 쭉 돌려치고 나와서 돌려치면서 흑의 잡은 쪽을 타게 한다면 이 진행은 백이 망했죠. 딱 때려가지고 잡은 쪽 순식간에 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날일자 정도로 뛰어간다면 백의 흑의 6점은 잡았지만 이 진행은 소타음 대실입니다. 양딩신 구단 계속 괴로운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에 반해 신진서 구단의 행마는 딱딱 나옵니다. 하나 젖히고 돌려치고 뻗어가면서 흑의 돌이 아주 깔끔하게 연결이 되었고 양딩신 구단이 공격을 통해서 흐름을 타고자 하자 신진서 구단 묘한 곳을 뛰어갑니다. 지금 이 수는 어떤 수냐면요. 그냥 이곳을 순순히 받아주면 백이 이곳을 뛰어갔을 때 끊어가기가 만만치 않다는 뜻입니다. 네, 지금 이곳을 건너붙이면은 하나 맞고 돌려치면서 막상 이곳을 쭉쭉 막았을 때 이 흑의 4점이 상당히 곤란하죠. 네, 입구자에 끊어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을 끊어간다면 하나 맞고 돌려쳐 가면서 쭉쭉 틀어 막았을 때 이 흑의 3점이 탈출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딱 두어가지고 지금은 날일자를 둔다면 입구자를 딱 붙여서 돌려치더라도 단수, 그 다음에 이곳을 붙여간다면 백돌을 끊어갈 수가 있다는 뜻이죠. 네, 지금은 깔끔하게 끊어졌습니다. 호구를 치면 이어서 뻗으면 반대쪽에 쌍립을 쓰면서 백돌을 끊어갈 수가 있다는 수읽기죠. 네, 신진서 구단의 깊은 수읽기가 숨어있는 한 수였고요. 양딩신 구단은 자본 쪽의 교환을 통해서 백의 모양에 탄력을 얻고자 하는데 이 역시 신진서 구단 허용하지 않죠. 딱 붙여가지고 지금 찌르는 것은 결 따라 끊어가면서 요석인 백안점을 잡을 수가 있고 백은 실전처럼 이곳에 이어가야 되는데 그때는 손을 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딱 한 칸을 띄고 상번 쪽을 두어 가도 당장 잡은 쪽은 끊어갈 수가 없죠. 끊으면은 단수를 치면서 한 점을 때렸을 때 흑의 잡은 쪽의 돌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은 백이 조금은 추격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여기나 젖히고 신진서 구단이 붙여가면서 역습을 했는데 막상 양딩신 구단이 찝고 나서 이곳에 끼어가는 반발이 만만치가 않았던 것이죠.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상번 쪽을 눌러갈 게 아니라 중앙 쪽의 백의 한 점을 깔끔하게 잡아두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네, 이을 때 때려가면서 확실하게 잡은 쪽을 살아두고 백이 뭐 이런 데 두어 간다면 그 다음에 백행마에 따라서 응수하는 것이 좀 더 안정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실전 진행이 좀 더 중앙 쪽 대마에 타이트한 수긴 한데 막상 양딩신 구단의 이 찝고 끼어가는 반발이 만만치가 않았던 것이죠. 네, 지금 장면에서 흑이 여기를 끼어간다면 뻗어서 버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돌려치더라도 뻗고 끊어간다면 막상 이곳을 뻗고 뻗어갔을 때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반대쪽에 호구도 나가고 끊고 돌려쳐 간다면 백이 살아갈 수가 있죠. 양딩신 구단의 이 끼어가는 수, 이 수가 좋은 수가 되면서 이 바둑 만만치 않은 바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하나 막을 때 있고 막상 백이 호구를 친 다음에 딱 이곳을 끊어가니까 이 중앙 쪽에서 싸움이 만만치 않았던 것이죠. 네, 지금 장면에서 그냥 한 칸을 뛴다면 하나 뻗어두고 이런 데가 선수가 되는 순간에 여기까지 선수한 다음에 단수를 치면은 흑의 두 점을 장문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나가는 것은 맞고 나가도 쭉 틀어 막으면 흑의 네 점을 장문격으로 잡아낼 수가 있죠. 흑도 이 장면에선 단수를 치고 그 다음에 위쪽을 막아가는 것이 정수인데 여기서부터 두 기사의 수읽기 싸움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일단 백은 그냥 끊어가는 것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딱 이곳을 끊어서 쭉 뻗어가면 흑의 5점을 봉쇄할 수 있긴 하지만 밀고 나갔을 때 흑의 5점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뻗으면 막으면서 오히려 백의 6점이 제압이 되죠. 네, 백도 이 장면에서 젖혀가는 것이 정수인데 신진서 구단은 한 칸 한 칸을 뛰어가면서 두 점을 살려두었습니다. 네, 당장 이곳에 붙이는 것은 성립하지 않죠. 이곳에 붙이면 잇고 나서 나갔을 때 흑돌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막아도 쭉 단수를 치고 나갔을 때 흑을 잡을 수가 없고 네, 당장 흑의 중앙 쪽에 두 점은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양딩신 구단은 이곳을 막으면서 중앙 쪽에서 엄청난 노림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흑이 잡은 쪽을 이어서 살아가면 백이 이곳에 치받는 수가 선수가 됩니다. 딱 이곳을 치받아서 흑이 손을 뺀다면 찔러가면서 잡은 쪽의 흑의 대마가 위험하고 흑이 이곳을 받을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중앙 쪽을 밀어가면서 맛보기성으로 흑을 잡으러 가겠다는 수읽기죠. 호구를 친다면 붙여서 흑의 두 점을 잡을 수가 있고 위쪽에 쌍립을 쓴다면 돌려치면서 흑의 네 점을 잡겠다는 양딩신 구단의 날카로운 노림이었습니다.
네, 당시 양딩신 구단이 이곳을 막아갔을 때 모두가 이 바둑 신진서 구단이 위험하다고 했지만 여기서 신진서 구단은 30집 사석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날일자를 띄어가면서 흑의 자본 쪽의 10점을 모두 사석 작전으로 버렸던 것이죠. 아, 신진서 구단의 이 날일자 판단 기가 막힌 한 수였습니다. 그리고 양딩신 구단이 지금 장면에서 하나 붙여두고 그 다음에 이런 교환을 통해서 끊어갔는데 양딩신 구단의 이 붙인 수, 이 수가 결정적인 패착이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인공지능은 백이 이곳을 찌르고요. 이곳을 찔러두고 그 다음에 맞고 끊어가면서 자본 쪽을 제압했다면 흑이 반집 정도 우세한 상황으로 이 바둑 눈 터지는 반집 승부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 진행은 하나 붙여놓고 그 다음에 자본 쪽을 제압했다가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깔끔하게 막으니까 이 붙인 수가 떡수가 되면서 이 바둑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었다고 합니다. 네, 뭔가 양딩신 구단이 판단 미스가 등장한 듯해요. 네, 지금 장면에서 이곳을 붙였으면 원래 이곳을 젖힐 수가 있어야 되는데 젖히는 것은 쭉 타고 나갔을 때 백이 득이 없습니다. 이어놓고 찔러 간다면 흑의 5점을 추가로 잡을 수 있지만 상번 쪽에 뚫리면서 이 진행은 백의 이득이 하나도 없죠. 결국 실전의 양딩신 구단은 하나 막아두고 그 다음에 자본 쪽을 제압해 두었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틀어 막으니까 흑이 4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완전히 신진서 구단 쪽으로 기울었다고 합니다. 아, 양딩신 구단 입장에선 이 붙여간 수, 이 수가 두고두고 후회스러운 한 수로 보여지고요. 이후 실전 보시면 양딩신 구단은 집으로 불리하기 때문에 뭔가 중앙 쪽에서 수를 내고자 하는데 오히려 신진서 구단은 좌하귀 쪽을 흔들어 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깔끔하게 봉쇄해 버리니까 백이 하번 쪽과 중앙 쪽에선 도저히 수를 낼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이후에 양딩신 구단은 막아두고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하번 쪽에서 수를 내고자 하지만 이미 신진서 구단은 수읽기가 끝나 있었습니다. 하나 먹여치고 아래쪽을 돌려치면서 흔들어 가보는데 네, 위쪽에 양단수를 치니까 응수가 없어요. 네, 지금 장면에서 단수를 치고 호구를 치더라도 아래쪽에 호구를 쳤을 때 살 수가 없습니다. 빠지는 게 선수여서 사는 듯 보이지만 막상 집어갔을 때 흑의 철벽이어서 살 수가 없고 이곳에 호구를 치더라도 하나 교환을 해두고 그 다음에 치중을 간다면 백의 하번 쪽에 대마가 잡혔습니다.
네, 이후에 양딩신 구단은 조금 더 두어가 보다가 네, 밀어갔지만 호구를 쳤을 때 하변 쪽에서 수가 안 났고 결국에는 신진서 구단이 다 틀어막으니까 양딩신 구단 더 이상 두어갈 수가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157수 만에 흑 불계승을 거두면서 끝이 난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양딩신 구단의 제22회 농심배 11국 함께 보셨는데요. 당시 모두가 감탄을 했던 신진서 구단의 30집 사석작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